십일월 십사일 오늘 업데이트된 아파트 거래 건수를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분양권은 네 건이 거래됐고요. 아파트는 삼십이 건이 거래됐는데 음, 중요한 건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분양권을 볼 텐데요. 달서구의 드루 센트럴월드 시티 오십구 점 칠이 제곱미터인데요. 거래 금액은 사억 사천구백오십, 주 직거래가 됐네요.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오늘 실거래가 떴는 거는 사억 사천구백오십오 층이고요. 지금 요거입니다. 요거고 지금 최고가는 오억 사백오십이기 때문에 약 오천만 원 정도 하락한 금액인데, 이게 지금 직거래예요. 직거래 가지고 지금 더 싼 매물도 있는데 이게 거래되는 거는 무슨 사연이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에는 시월 이십구일에 거래된 동구의 해령턴플레이스 동대구인데요. 층은 팔 층이고 면적은 팔십사 점 구칠 제곱미터고요. 거래 금액은 사억 팔천 정도 됩니다. 지금 위치는 여기 위치고요. 파티마 병원 뒤에 있는데 한번 실거래가를 보겠습니다. 이 타입은 백십삼 에이 타입인데 지금 사억 팔천삼십이만 원 거래된 거 팔 층인데요. 이겁니다. 지금 최고가 대비해서 최고가가 이거니까 한 일억 팔천 정도 하락한 금액에서 거래됐습니다. 어, 매물을 보면 사억 칠천구십만 있고 이게 피가 일억 이천인데 이건 조합원, 불, 조합원 물량입니다. 지금 이 건은 마이너스 한 사천 정도, 사천 몇백 정도에서 거래된 것으로 보입니다. 서구에 있는 시월 십이일 날 계약된 건데요. 서구에 있는 서대구 케이티엑스 영무예다음인데 층은 이십오 층이고요. 팔십사 타입이고 사천백팔십육 명입니다. 지금 네이버에서 그 거래 내역 정보를 제공하지 않는데요. 일단 지금 매물을 봤을 때 층이 지금 낮아서 그런데 층이 낮은 거는 같은 타입으로 마이너스 프리미엄 마이너스 오천하고 삼억 육천칠백육십으로 일 층이 나와 있는데요. 아마 이 고층을 보면 고층 한번 보겠습니다. 이십 층이 사억 천팔백, 그래도 마이너스 피가 오천이네요. 고층이라 층이 좋아서 이렇게 거래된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시월 이십일일 날 거래된 같은 단지 영무예다음인데요. 스물네 평형이고 이억 팔천칠백구십일만 원에 거래됐네요. 다음 아파트를 한번 보겠습니다. 달서구 먼저 보겠습니다. 이곡동의 성서 이 차 동수화성타운이 스물네 평이 일억 팔천이백에 거래됐고요. 월송동에 있는 월성 월드메르디앙이 서른두 평이 사억 오천에 거래됐습니다. 요거 한번 볼까요?
월성 월드 메르디앙은 현재 <clears throat> 남대구 톨게이트 옆에 있고 위치는 여기 있습니다. 한번 실거래가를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여기 나와 있는 건 백십오 에이 타입인데요. 지금 밑에 내려보면 지금 거래되는 게 요건데, 음, 십일월 삼일날 거래됐네요. 어제 계약을 했는데 바로 올리셨네. 소장님께서. 사억 오천에 거래됐고 이십삼 층인데 최고가가 육억 구천을 받아서 한 이억 사천 정도 떨어진 금액에서 거래가 됐습니다. 엄청 싸 보이네요. <laughs> 이게 육억대 보다가 지금 이 금액에 보니까. 예. 그리고 매물을 한번 보겠습니다. 매물이 지금 사억 사천도 나와 있는 게 있고 사억 오천 나와 있고 나와 있네요. 그리고 이곡동에는 시월 십오일에 계약된 성서 대백창신 한라타운이 스물네 평 일억 팔천에 거래된 게 있고요. 대곡동에 수목원 제일풍경채가 서른두 평이 삼억 팔천에 거래된 게 있고, 본동에 그린맨션 이 차가 육십구 제곱미터인데 이억 이천에 거래된 게 있습니다. 수원구인데요. 이제 수원구 범어동에 이 편한세상 범어인데 서른두 평형이 육 층입니다. 오억 구천칠백에 팔렸는데요. 지금 요겁니다. 오억 구천칠백에 팔렸고 지금 최고가가 십억 삼천이고 오억 구천이면 한 사억 삼천 정도 하락한 곳에서 거래됐습니다. 그리고 매물을 한번 보면 지금 현재 뭐 층은 틀린데 삼 층이 육억 삼천이 나와 있고 저층인데 이게 육억 삼천에 나와 있는 거 나와 있습니다. 다음은 범어 쌍용예가인데요. 여기 시월 십구일 거래가 됐는데 구 층입니다. 전용 면적은 백오십구 제곱미터 정도 되고요. 십삼억 천만 원에 거래됐는데요. 현재 이 물건입니다. 그리고 그전에는 십이억에 거래됐고 육억이네요. 요게 그전에 거고 현재 요건데 지금 최고가가 십오억 팔천이면 십오억 팔천이고 이러면 이억 칠천 정도, 최고가 대비 일억, 이억 칠천 정도 하락한 곳에서 거래됐고요. 현재 매물은 십육억 오천에 나와 있네요. 다음은 범어동의 범어 효성 해링턴 플레이스인데요. 시월 삼십일일 날 얼마 전에 거래됐네요. 음, 오십구 제곱미터고요. 삼 층이고 육억에 거래됐는데 지금 현재 요겁니다. 요거, 음, 최고가가 십억 이천이고요. 지금 거래된 게 육억이니까 사억 이천 정도 아래에서 거래된 걸 보입니다. 현재 매물은 육억 오천 저층인데 칠억 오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다음은 메트로팔레스 일 단지인데요. 시월 이십이일 날 계약이 됐고 층수는 십이 층이고요. 어, 전용면적은 팔십사 제곱미터 되니까 서른두 평 되겠네요. 거래금액은 사억 칠천인데요. 지금 여기입니다. 최고가가 육억 오천팔백이니까 약 일억 구천 정도 떨어진 금액에서 거래가 됐습니다. 현재 매물은 오억 이천에 나와 있는 게 있네요. 오억 오천. 그리고 본동의 그린맨션 이 차가 육십구 제곱미터가 이억 이천에 거래됐습니다. 이제 동구를 한번 보겠습니다. 지묘동의 팔공보성타운 삼 차가 팔 층이 오십구 제곱미터가 일억 육천팔백에 거래됐고요. 신암동의 동구 동대구 에얼리랜드리 팔십사 제곱미터가 사억 사천에 거래됐습니다. 시월 삼십일 계약됐는데요. 신암동의 동대구 이안 센트럴 D 오십구 제곱미터가 사억 사천오백에 거래됐습니다. 그리고 효목동의 아양 아파트가 이 층인데 일억 사천칠백에 거래됐고요. 불로동의 불로 강변타운이 오십구 제곱미터인데 일억 사천오백에 거래됐습니다. 그리고 신서동의 아름다운 나날 일 단지가 사십팔 제곱미터인데 일억 구천, 아니, 일억 구천백에 거래됐습니다. 다음은 서울 볼 텐데요. 내당동에 있는 드림하이츠인데 팔십사 제곱미터가 오억에 거래됐네요. 그리고 북구, 남구는 새로 업데이트된 거래건이 없고요. 북구는 동천동의 칠곡 우방하이츠가 삼십사 제곱미터가 구천오백에 거래됐고요. 복현동의 현대맨션이 팔십사 제곱미터인데 이억 이천에 거래됐습니다. 그리고 동천동의 칠곡 이 차 영남타운이 육십 제곱미터인데 일억 칠천이백에 거래됐고요. 그리고 동천동의 영남 네오빌 아트 팔십사 제곱미터가 삼억 팔천오백에 거래됐습니다. 태전동의 칠곡 가름, 칠곡 가름타운이 팔십사 제곱미터인데 이억 이천에 거래됐고요. 이제 석 중구를 한번 보겠습니다. 중구 대신동의 대신 센트럴 자이가 팔십사 제곱미터인데 사억 칠천에 거래됐습니다. 남산동의 남산역 화성파크드림이 팔십사 제곱미터인데 사억 이천에 거래됐고요. 달성군을 한번 보겠습니다. 하원 청구청산 맨션이 오십구 제곱미터인데 일억 칠천구백에 거래됐네요. 그리고 다사읍 서재린 에코폴리스 동아 아이위시 이 차가 칠십오 제곱미터인데 이억 구천에 거래됐고요. 그리고 매곡리의 강창 우방타운이 오십구 제곱미터인데 일억 오천에 거래됐습니다. 그리고 구지면 화산리에 있는 대구 국가산단 반도 유보라 아이 아파트가 칠십팔 제곱미터가 이억 이천백만에 거래됐습니다. 이제까지 오늘 업데이트된 실거래가를 봤는데요. 뭐 거래 건수도 그렇게 많지 않지만 가격도 상당히 낮게 많이 거래됐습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앤디였습니다.